이름은 석언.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이걸 해서 나는 작업을 하고 있다. 동생한테 질문을 시켜놨는데
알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옆에서 보죠.
어영아, 나 다녀왔어.
다녀왔어? 그러면은
응, 여기, 맛있게. 짠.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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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옵좁좁좁좁좁좁좁. 오, 배부르다.
와, 씨, 그거 내 손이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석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요, 몬스터 해킹이라는 컨텐츠를 해볼게요. 바로 나갑니다. 근데 왜 여기 command가 있냐? 저한테 명령어 블럭이 있기 때문이죠.
그건 고수도 없이 초고수대 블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문제 있네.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자, 여기 세 가지 미니게임 있는데 다 몬스터로 하는 겁니다.
다, 요.
자, 형아, 제가 해볼게요. 낙하 먼저 알려드리죠. 이 낙하라고 말씀드리면은 저기 기둥 위에 있는 저기에서 어떤 몬스터 중에서 누가 가장 먼저 떨어질까 라고 하는데 장난 못합니다.
엄마, 내가 떨어져 볼게.
무승부가 제일 많이 나겠죠.
뿅.
자, 배틀 같은 건 좀 재밌습니다. 어떻게 하냐?
헉! 부셔버리기!
아, 부수지 마. 다시 설치하세요.
그거 공격기지, 공격기.
여기 만약 저기다가 스켈레톤과 여기 저거 서 있을 건데 왜 서 있을 거냐면 그에 대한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 예시에다가
엄마, 내가 여기에다 공격기를 넣었거든?
궁극기는 안 돼요.
공격기를 뽑으면 다시 할 수 있어. 공격기 지우기.
자, 저거 여기서 깻모를 풀어보겠습니다.
게임 모드가 서바이벌 모드로 갱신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비랑 이렇게 스켈레톤이 싸우게 되는데 과연 누가 이길까요? 빰빠라람빰. 오, 체력 비슷비슷하다고 했더니 좀비가 승리했네요.
오, 이거 누르면 이게 보이구나.
하지만 오늘의 승자 석원입니다. 아! 뭐야? 아! 슬라임!
오, 그렇구나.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블랙 뭐 1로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갱신되었습니다.
자, 이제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모릅니다.
내가 한번 뽑아볼게.
어?
오, 방어. 방어 뽑아.
아, 맞다. 방어는 안 말했는데, 방어는요, 여기 어딘가에 주민을 숨겨서 누가 더 빨리 찾냐입니다.
오, 좀비. 형아,
숨바꼭질이죠.
나 한 볼게. 오, 나 스켈레톤.
너 스켈레톤이야?
나 스켈레톤이야.
나 근데 그리고 형아도 뽑을게.
방어는 여기 넣는다.
어?
방어는 1번이야.
형아도 꺼낼게.
배틀.
배틀!
오, 스켈레톤 대 좀비야. 형아, 이거 뽑아, 좀비.
그러면 어차피 난
형아, 이거 좀비 뽑아.
아이고, 배틀이랑 이거 바꿔버려. 자, 일단은.
형아, 이거 좀비 뽑아.
어차피 다 좀비죠. 자, 과연, 누나, 너가, 누가 먼저 주민 숨길래?
형아, 이거 먹어, 좀비. 이거, 내가.
너가?
응.
그러면은,
스켈레톤, 빨리 줘.
스켈레톤 여기.
응.
그리고 너는 주민 찾아줄게. 자,
이제 내주는.
형아는 좀비를 한 마리 소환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나 손한다. 뿅.
아니, 스켈레톤이 말고 주민만 숨기라고, 주민.
손에. 너 죽여. 죽이면
일단은 연희가 먼저 주민을 먼저 숨기다고 하니까 일단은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에다 숨기겠다. 숨겼습니다.
그러면은 준비 시작.
형아, 이건 형아 시점 봐도 돼. 내 시점 형아가 봐도 돼. 어차피 이건 형아가 찾는 게 아니고 좀비가 찾는.
좀비를 많이 소환해서 저거 막 소환하겠습니다.
안 돼!
여기 안에 있는 오! 오, 못 들어간다!
안 돼, 주민아!
주민아 떨어져!
얘는, 형아, 얘는, 이거는 자유.
응.
형아, 이거 무효하자. 얘는, 아니, 형아, 이거는, 얘가, 아니!
나 지금, 주민아 공격 안 당해.
오, 이 주민은 세계 최초의 외가 주민?
설마, 이 주민
응? <laughs> 안 돼!
잠깐 없애겠습니다.
안 돼!
그래도 주민이 추적을 하지만, 어휴.
안 돼, 이 좀비들아, 죽어라! 안 돼, 이 좀비들아, 가지마! 이거 형아!
형아,
원래 형아 주민 때 죽이면 안 되는데, 형아가 죽여다고 한 거야. 이건 형아 앞에야.
아니, 패가 아니라 이거 다 연습 경기로 하고, 자, 진짜, 진짜 숨기세요.
알겠어? 나 다시 숨긴다.
알겠습니까?
이거 막아야겠어. 이 주민이 못할 줄 알아.
막는 거 안 돼요. 맵 파괴 안 돼요.
나와라! 주민!
주민을 따라가면 됩니다. 좀비가. 야, 좀비야! 저쪽이야! 좀비야? 좀비야. 거기 말고. 아니라고. 거기라고. 좀비야, 제발 찾아줘. 야, 좀비야.
난 지금 여행을 건축하고 있어.
야, 방어 왜 이렇게 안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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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방어야.
아, 진짜 운이었어. 여러분들.
형아 더 많이 소환해.
야, 저 너무 높아가지고 <laughs> 추적이 안 돼.
그거는 여기다가 소환하면?
어휴.
오, 여기다가 소환하면 되겠다.
네. 그래. 일단은 이거는 저의 패배고요. 이제
방어 뚫어 보인다. 좀비 소환,
일단은요.
좀비야, 소환되라.
저가 이제 할 차례죠?
응.
자, 빨리 주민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주민. 주민 달라고.
여기 밑에 있잖아.
어디?
여기.
어디?
여기! 내 시점을 봐! 여기!
아, 아니, 거기서,
어디?
나도 떨어지기? 어이? 없어졌어. 여기 있네.
스켈레톤을 막은.
자, 일단은요.
아, 형아, 이건 연습 경기로 하자, 이거는.
일단은 저 주민 소환할게요.
네.
일단 방금 저의 패배였습니다.
주민이야.
좀,
소환! 스켈레톤!
스켈레톤을 맞춰야 됩니다.
으아!
화려해서 맞추면 됩니다.
그라스! 으아!
스켈레톤은, 에이? 야, 주민을 공격 안 하는데?
으아! 으아! 스켈레톤 가!
야, 우린가?
스켈레톤들 뭐하나?
야, 우리야. 내가 오린가 보다. 나 진짜 웃기다. 왜 스켈레톤이 주민을 안 때리지? 원래 이랬나? 근데 이거 debug 맞지, 연아? 버그 맞지, 연아? 연아, 빨리 자.
이런 착한 양치기.
여러분들이 그렇게 까만 걸 싫어할 거란 말이야. 빨리 자. 오호.
아니, 형아.
응?
그럼 스켈레톤 타지.
자, 일단은 넘어가고, 아까 배틀이었죠, 저?
응. 형아.
그쵸? 너 이제 연아.
응, 아니야.
이제 연아. 자, 다시 뽑겠습니다. 제발, 스킬.
좀비군요.
<laughs>
좀비 약해. 좀비 원거리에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 숨겨진 미션, 그리고 숨겨진 게 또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가 그 몬스터한테 입히고 싶은 것을 입힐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저도 들어가서요.
근데 그게 하루 정도 지나야지 돼. 하루 정도.
여기다가 그냥 소환할게요.
난 한 명은 몸빵으로 하겠다.
오늘 이거 오늘 안 되겠다. 철창 위에다가 이렇게 해놔. 블럭으로. 이러면 또 탈 것 같아. 여러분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움이고요.
사람은 큰일 날 뻔했고요.
일단은요, 모래에서 아이템을 주고 싶은 걸
난 한 명은 진짜 몸빵으로 하겠다.
아이템을 최대 3마리까지 합니다.
네.
석언 73이 가 다이아몬드로 날 감싸줘 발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형아가 한 명은 진짜 몸빵으로 하겠다. 난 진짜 한 명은 몸빵으로. 아, 인체는 안 돼.
발화, 밀치기, 발화.
형아, 인체는 안 돼. 인체는 너무 강력하잖아.
나 인챈트 해도 돼. 인챈트 허용이야.
형아가 이거는 몰랐겠지? 전 인체는 한 명밖에 안 하겠습니다.
이거 인간적으로 한 명만 소환합시다. 오케이? 콜?
네, 한 명만? 한 명만 소환?
응.
네.
솔직히 이거 다 3마리 하면은 싸우는 게 너무 길어져.
이건 진짜 형아가 모르겠는데? 이거는 내가 질 수가 없어.
만 이기면은요?
제일 센 갑옷이
<laughs> 불안한데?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 드래곤 갑옷.
헐. 생각해보니까 <laughs> 들고 갑옷이 최강이네.
나 거기다가 보호까지 붙이고 있다, 지금?
근데 워낙 검은요.
네.
그 드래곤, 그건 안 돼요. 드래곤 칼은 안 돼요.
네, 드래곤 갑옷은 되죠? 형아, 이거 봐.
네, 그럼요.
나 지금 드래곤 갑옷 보고 있어. 와, 이거 도대체 이거 뭐냐? 이거 말고 다른 것도.
그리고 워낙 활만 불 붙여도 돼?
이렇게. 근데 얘가 다른 화 진짜 먹을까? 이미 화 있는데?
아니, 안 먹지.
갑옷만 필요하네. 드래곤.
네, 근데 좀비는 칼을 넣어줄 수가 있어. 어휴, 안 되네. 신발도? 오라. 오는 되겠지.
그거 다 했는데 다 됐어.
뭐야? 어휴, 어휴, 난 눌렀다.
오케이.
어, 파랑 모양으로 더 보여.
오케이.
준비 시간 1분 남았습니다.
네.
아, 이건 안 붙여져? 얘도? 아, 뭐, 되겠지. 네, 그리고 하나 줄 때 하나 참고로 죽으면서 줘. 그 코멘트까지 주면 안 되니까. 중요한 아이템들이 여기 우리 옆에 상자 있거든?
근데 왜 우리끼리도 싸울 거야?
아니,
아, 우리가 맞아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명령 블록 중요하지.
이 풀세트면 다 이기겠네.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어떤 우리가 모드를 깔아서요. 응?
뭐예. 근데 스켈레톤이 가끔은
응.
인챈트이 된 활이 나올 수도 있거든?
응. 응.
그래서 이게 좋아.
응. 난 근데 그냥 일반
인챈트된 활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비가 나와야 돼. 난 안 끄고
죽이면서 좋아한다. 어제
죽으면서. 아, 나 죽여.
게임 모드가 서바이벌 모드로 갱신되었습니다.
나 죽여.
형아, 나 어?
속현 73이 가 좀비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어! 야, 나 죽여.
속현 13 자신의 게임 모드를 서바이벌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여기 있어.
아니, 죽을 때 아이템 뿌려지잖아. 그걸 줘야 돼.
이걸 뱉겠다.
그랬어.
난 죽겠다. 날 죽여라. 저기 반칸 남았다는 게 이거.
속현 13이 가 스켈레톤에게 저격당했습니다.
엄마도 그렇. 잠깐만. 여기 이거 뭐야? 외국 표시인데? 죽었다는 뜻이야? 나 사람을 안 때려. 이거. 사람을 안 때려.
나 올라가서 구경하겠다.
This. 야.
내가 먹어봤어.
그러나 일단은 연아, 너, 잠깐만, 연아.
여기 들어가.
너 깻모해서 연아.
응.
깻모 해가지고 연아, 너
응.
저거 알아서 문 열어줘.
속현 13 자신의 게임 모드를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아니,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문 열어.
내가 들어갈 문을, 들어갈 걸 만들어줄게.
응.
길 블럭 꺼내서 올라가기 편하게 계단을
이거 슬라임.
계단.
이제 올라와.
근데 거기서 대결은 안 되겠다. 아, 스켈레톤도,
속헌 73이 가 슬라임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저거 예시 있잖아.
응.
거기서 배틀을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응.
게임 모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일단은 할게요.
야, 너 왜 아직 안 먹어?
갱신되었습니다.
글쎄, 우린가?
그게 하루 종일 지나야 먹어.
그 반대일 때만 먹나? 한번 그것도 저거 공부해볼게요. 자, 일단 너가 스켈레톤 팀이지?
응.
자, 원인 스켈레톤 팀 나와. 자,
제발 스켈레톤을 이기자. 과연 제발. 쏴라.
하나, 둘, 셋!
게임 모드가 서바이벌 모드로
배틀 시작!
오.
갱신되었습니다.
아들! 죽어!
쟨 저거 장전하느라.
좀비! 죽어! 죽어! 좀비야! 아!
좀비팀 승리!
이야, 나쁜 좀비! 이야, 죽어라!
알 수 없는 명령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help에서 명령어 목록을 참조하세요.
아, 하지마!
속현 73이 가 속현 13에게 살해당했습니다. 게임 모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갱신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몬스터 해킹이라는 컨텐츠였고요.
속현 13이 가 게임을 떠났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많이 찍어줘, 저기, 한번 인기 많나 하면, 다음에도 이런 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거 좀비끼리 싸우는 것도 누가 최강자인지 한번 보고,
나중에 미더 스켈레톤하고 미더랑 대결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더 재밌는 영상.
나중에 미더 스켈레톤 5100마이양 그리고 미더 한 마이양 하겠습니다.
야, 저 뭐 되냐? 여기 내가 죽었다고 뜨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한번 해봤고요. 이거 모드 깔아서 그런지 그런가 봐요. D 한번 눌러볼게요. D 어딨냐? D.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
형아 빨리 생나나 줘봐.
여러분들 오늘은요 해골석언과 한번 오늘은요 마스크 쓴 연희와 몬스터 해킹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강력한 몬스터를 찾아봤겠습니다. 오늘이 처음이라 실수가 좀 있었는데요. 그래도 다음에도 또 재밌고 재밌는 것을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